어, 우리가 함께 볼 이 룻기는 사사기의 어둠과 이 사무엘서의 요동 사이에 끼어 있는 어, 자그마한 평원과 같습니다. 룻기는 마치 사사시대라는 엄청난 폭풍에서 태풍의 눈과도 같습니다. 어, 태풍의 눈은 아무리 강한 바람을 동반할지라도 그 눈은 아주 평온하고 잔잔하지요. 그래서 매우 혼란스럽고 충격적인 이야기들인 이 사사기를 읽고 난 우리들에게 이 큰 안도감을 주는 책이 바로 이 룻기입니다. 룻기는 어려운 시대를 살았던 한 평범한 이 가장의 이야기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이 가정을 어떻게 축복하셨는가를 매우 서정적으로 우리 가운데 전하고 있지요. 이 주인공 우리 룻은 구약의 선한 사마리아인이다라고 평가받기도 하고요. 그의 미담을 전해들은 베들레헴인의 여인들이 룻을 가리켜 일곱 아들보다 나은 며느리다 이렇게 칭찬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룻기는 하나님의 주권을 매우 강조한 책입니다. 각 인물들의 대화 속에서 하나님이 자주 언급된다라는 거죠. 룻기는 총 여든다섯 절로 자, 이루어져 있는 짤막한 책인데 그 중에 스물세 절을 하나님께 대해 언급하고 그중 스물한 절을 주인공들이 자신의 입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고백한다는 거죠. 갈수록 어두워져만 가는 이 시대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우리는 룻기를 통해 발견할 수 있을 듯합니다. 이 베들레헴에 살던 한 남자가 기근을 피해 가족을 데리고 모압 지방으로 갔습니다. 새 번역을 보니 임시로 살려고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길을 떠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잠깐 살려고 간 거죠. 잠깐 이 흉년을 피했다가 베들레헴이 다시 풍요로워지면, 흉년이 지나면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생각을 가지고 온 것이에요. 흉년을 피해 가족을 데리고 모압으로 떠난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입니다. 이 엘리멜렉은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다, 하나님은 나의 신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엘리멜렉은 가장으로서 선택을 해야 될 기로에 선 사람입니다. 기근이 임한 베들레헴에 계속 머물며 가족을 굶기고 궁지에 내몰 것인지, 아니면 기근이 임하지 않는 이방 땅이라도 가서 가족을 먹이겠는가 대한 선택을 그는 해야만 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임시로 있다가 다시 돌아가려 했던 이 베들레헴으로 그는 돌아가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기근의 소나기에서 벗어나 보겠다고 가족을 데리고 베들레헴을 떠나 모압으로 간 엘리멜렉을 죽음이 껴안은 것이죠. 남편이 죽자 아내 나오미가 가장이 되었고, 남편이 죽은 지 얼마나 되었을까요? 홀로 된 나오미는 모압 여인들과 두 아들을 결혼을 시킵니다. 나오미가 맞이한 며느리의 이름은 오르바와 바로 룻이죠.
며느리들을 맞이한 지 한 십여 년 정도가 지났을 때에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 죽습니다. 그것도 자식을 얻지 못한 채 죽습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보았을 때 나오미에게 희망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남편과 두 아들을 잃어버리고 이방 땅에 홀로 남겨진 이 나오미에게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이들이 베들레헴을 떠나 모압에 거류한 기간이 정확치는 않지만 십 년은 넘을 듯합니다. 이 나오미는 남편 엘리멜렉과 베들레헴을 떠나 모압 땅에 임시로 살려고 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죽었습니다. 정확히 어떻게 죽었는지도 모릅니다. 어찌됐건 엄청난 슬픔이고 아픔이죠. 그리고 가장도 없이 이방 땅에 정착하기란 매우 매우 어려운 일이죠. 그럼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게 낫습니다. 그런데 그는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나오미 남편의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라고 말합니다. 남편이 죽었는데도 그 땅에 다시 남았다는 거죠. 임시로 살려고 간 곳에서 이방 여자 며느리를 들였습니다. 그것도 둘이나 들인 것이죠. 당시 결혼하면 바로 아이를 낳았는데 그들에게는 자, 자식이 생기지 않았다는 겁니다. 고대 근동에서 자손 없이 집안이 망하는 것은 최고의 비극이자 수치였습니다. 그럼 무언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삶인가? 그런데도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십 년 후에 두 아들 말론과 기룐 또한 죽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 절에 보니 또 이렇게 말합니다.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 뒤에 남았더라. 그 후에 정확히 얼마 동안 모압에 남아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만 돌아가야 할 상황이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자, 돌아가지 않은 겁니다. 어쩌면 임시로 살려고 왔던 이 모압 땅에 막상 살아보니 너무나 좋았을 수도 있죠. 마르지 않는 강도 있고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에 맞게 주시지 않아도 늘 풍족하게 살 수 있기에 남편을 잃었어도 이방 며느리를 들였어도 대를 이을 자손이 없어도 두 아들을 잃었어도 거기에 사는 것이 더 좋았을 수도 있겠죠. 어쩌면 모압 땅으로 간 것이 이 불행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그의 딸이 근친 상간으로 낳은 민족입니다.
출애굽 때에 이 모압은 이스라엘에게 길을 내주지 않았고 광야에서 이 모압 여인들이 이스라엘 남자들을 유혹하여서 엄청난 재앙을 가져온 민족이 바로 모압입니다. 모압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회중에 절대 들어올 수 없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사람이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모압으로 도피한 것은 수치스럽고 또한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어찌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세상의 풍요를 따라 사는데 어찌 그 삶이 평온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엘리멜렉이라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하는 것이 맞죠. 신앙인이라면 그렇게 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삭도 그 땅에 흉년이 들어 애굽으로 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창세기 이십육 장 이 절을 보니 내가 네게 지시한 땅에 거주하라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그 땅에 머물렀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땅에 머물렀더니 흉년이 든 그 해 그 땅에서 백 배나 결실을 맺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게 말처럼 쉽습니까? 처자식 먹여 살려는 가장에게 신앙이냐 생존이냐는 너무나도 어려운 문제입니다. 목회자인 저에게도 이건 너무나도 어려운 문제입니다. 하나님께 맡긴 삶이기에 하나님을 따라 땅끝까지 가야 하는 것이 맞지만 처자식의 이 생계나 삶을 생각할 때 고민하지 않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엘리멜렉이 믿음이 부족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듣지 않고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모압 민족에 갔다면 문제인 거죠. 잠깐 살려고 갔는데 생각보다 그 땅이 주는 풍요가 너무나도 좋아서 거기 계속 있는 거라면 그것도 문제겠죠. 일 절에 이 흉년이라는 이 단어는 라이브라는 히브리어입니다. 이 라이브라는 뜻은 풀 한 포기 나지 않는 어려움을 뜻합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알만한 사람 이 엘리멜렉이 금지된 모압 땅으로 갔겠습니까? 현재 베들레헴은 풀 한 포기 나지 않는 그런 흉년 가운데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엘리멜렉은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 때문이 아닌 다른 이유 때문에 모압으로 갔을 수도 있습니다. 남편도 죽었는데 당장 다시 돌아가지 않는 또 다른 이유가 나오미에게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풍족하다라는 말이 아니라 정말로 이 가나안 땅에는 젖과 꿀이 흘렀다는 거죠. 이 양들이 얼마나 이 잘 먹었으면 엉덩이에 이 지방이 너무 무거워서 양들이 수레를 끌고 다녔습니다. 그 조그만 수레에다가 이 엉덩이 지방 덩어리를 끌고 다닐 정도로. 그리고 거기에서는 풍족한 젖이 흘러나왔습니다. 대추나무 한 그루에서 이 톤의 대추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다 따서 먹지도 못합니다. 나무에 그대로 맺혀 있는 이 대추가 이 마르면서 그 대추에서 꿀이 떨어집니다. 그렇게 열매에서 떨어진 꿀이 바로 석청입니다. 이렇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바로 가나안 땅이며 바로 이스라엘 민족의 땅이었다는 거죠. 이런 이스라엘에게 라이브 흉년이 들었습니다. 이 성경에 의하면 흉년은 여러 가지 이유로 비롯됩니다. 자연적인 현상이나 질병 창궐이나 메뚜기 떼나 가축의 죽음이나 전쟁 때문이에요. 이 베들레헴을 강타한 흉년이 자연적인 현상인지 아니면 하나님께로부터 온 재앙인지 정확하게 룻기에서는 밝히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 흉년이 요단 계곡 건너편에 위치한 이웃나라 모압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았고, 룻기 일 장 육 절에서 주님께서 이 백성을 돌보셔서 고향에 풍년을 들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점을 감안할 때 이 기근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만 내리신 심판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 베들레헴은 문자적으로 풀이하면 빵집이에요. 빵 공장입니다. 베들레헴에 임한 흉년이 얼마나 혹독했는지 빵 공장에 빵이 떨어진 것입니다. 풀 한 포기 나지 않는 흉년이 이 베들레헴에 찾아온 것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런 심판을 하셨을까요? 아무런 이유가 없었을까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땅에 찾아온 흉년이 어쩌면 물리적인 흉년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렇게 풍족한 땅이 하루아침에 메마른다는 것이 어쩌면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죠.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사사기서의 마지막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지금 이스라엘에게는 왕이 없다는 겁니다. 아니, 왕이 있지만 왕으로 여기지 않았고 믿지 않았고 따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다들 각기 자기 소견대로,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대로만 살았다는 거죠. 그냥 내 눈이 가는 대로, 내 몸이, 내 마음이 즐겁고 좋은 대로만 살았다라는 거죠. 본능적으로.
어쩌면 엘리멜렉은 왕이 없는 것처럼 사는 그 땅에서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다라는 고백을 가지고 어쩌면 나의 왕이신 하나님을 찾아 떠난 걸 수도 있다라는 거죠. 나의 왕을 모시고 살기 위해 베들레헴을 떠난 걸 수도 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떠난 것이 아니라 왕을 찾기 위해, 하나님의 소견대로 살기 위해 떠난 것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술집에서 싸움이 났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도 싸움이 났습니다. 여러분, 어떤 싸움이 더 부끄러운 싸움일까요? 교회에서 난 싸움이 더 부끄러운 싸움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음란과 이 범죄와 죄로 삽니다. 그런데 성도들도 똑같은 음란과 불법과 죄로 삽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자기 소견대로 사는 것과 성도가 자기 소견대로 사는 것 중에 누구의 죄가 더 클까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산다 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내가 그들처럼 똑같이 산다면 내 죄가 우리의 죄가 더 큰 것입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은 설교 중에 이와 같은 예화를 소개하셨습니다. 나중에 한 목회자가 심판대 앞에 서서 자신의 사역을 하나님 앞에 청산할 때에 이 맡은 교인의 수가 많을수록 그 책임과 심판의 무게가 더 크게 크니까 불평하지 말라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이 감독의 직분을 얻고자 하는 이 열망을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다 라고 축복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아무나 선생이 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더 엄격한 기준으로 더 큰 심판을 받게 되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자로, 복음을 아는 자로 사는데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어쩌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받을 심판보다 더한 심판을 우리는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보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당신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우리 하나님을 모르니까 이렇게 살지만 하나님을 아는 당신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합니다. 엘리멜렉이 떠난 이유, 나오미가 쉽게 돌아오지 못하는 이유, 어쩌면 여전히 베들레헴에는 젖과 꿀이 흐르지만 베들레헴에도 왕이 없고 다들 자기 소견대로 옳은 대로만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떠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교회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교회들이 얼마나 크고 웅장하고 얼마나 풍족합니까? 그런데 목회자들이 왕이 돼버렸고 다들 자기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어쩌면 이 엘리멜렉에게는 하나님이 없이 사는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이 그에게는 더 희망적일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룻기는 사사기처럼 사사시대를 역사적 배경으로 하지만 이 내용과 분위기 면에서는 사사기와는 매우 다른 책입니다. 배신과 불신의 이야기로 가득 찬 사사기와는 대조적으로 룻기는 이 충성과 신뢰의 이야기입니다. 폭력과 몰인장한 사람들의 이야기로 구성된 사사기와는 달리 룻기는 참으로 평화를 사랑하고 인정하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사기를 가득 채우고 있는 이기적인 사람들의 이야기와는 달리 룻기는 헌신과 사랑으로 서로를 배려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사사기를 비극으로 몰아간 사람들은 형편없는 지도자들이었지만 룻기를 마음이 따뜻해지는 책으로 만들어간 사람들은 지극히 평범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룻기는 다른 이스라엘 성읍들과는 달리 베들레헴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서로에게 자비를 베푸는 사람들이 믿음의 공동체를 형성하며 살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사기 그 시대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매우 암울하게 묘사하고 있는 것에 반해 룻기는 비록 숫자는 많지 않을지 모르지만 사사시대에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있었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어쩌면 하나님께서 다시 그 땅에 풍년을 주신 걸 수도 있습니다. 암울한 그 시대 가운데 이기와 욕심과 음란과 범죄로 살아가는 그 시대에도, 지도자들마저도 타락하여 살아가는 그 시대 가운데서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며 경외하며 살아갔던 소수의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희망 삼아 그 땅에 다시 풍년을 주신 걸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 청복교회가 다시 풍년을 가져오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전어 좋아하십니까? 어, 전어의 맛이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오게 할 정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진짜 그 정도입니까? 어, 제가 며느리라면 전어 먹으려고 다시 그 집구석으로 안 들어가겠습니다. 음. 이 고된 시집살이를 무릅쓰고 돌아올 정도로 만나다라는 표현이죠.
어, 유래를 보니까 이 봄철 농번기가 이 다가오게 되면 며느리 입장에서는 고된 시집살이와 더불어 이 농사일까지 도맡아 했죠. 그러다 보니 농번기가 오면 집을 나갔다가 농한기인 가을이 오면 다시 집에 돌아오기 때문이 아니냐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일본에서 유래됐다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 이야기 여러분께 들려드리면 앞으로 전어 못 드실 거예요. 일본에서는 이 전어를 구우면 사람을 태우는 냄새가 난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떠한 전설에 따르면 어느 한 용주가 이 노인의 외동딸을 후처로 드리려고 하자 그 딸을 피신시키고 난 후에 그 딸의 관에 딸 대신에 전어를 넣어서 화장을 해서 용주를 속였다라는 설도 있습니다. 또 일본은 이 불교 문화권이기 때문에 화장 문화가 예, 발달해 있죠. 어, 이런 이유로 이 시어머니를 화장할 때 얼굴에 바르는 화장 아니라 불로 태우는 화장이에요. 화장할 때 나는 냄새가 전어를 굽는 냄새와 비슷하다고 해서 전어를 구우면 아, 시어머니가 죽은 것으로 착각해서 이 며느리, 며느리가 다시 집으로 돌아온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 물론 이, 이 정설은 아닙니다. 네, 저는 못 드시겠죠? 그런데 이 며느리가 왜 집을 나갔을까요? 며느리분들 왜 집을 나가십니까? 시어머니의 시집살이에 또 이 살림하랴, 이 자식 키우랴 힘들어서 나간 거 아니겠습니까? 자, 어찌됐건 이 전어를 구워서 집 나간 며느리가 여러분 집으로 돌아온다면 한 트럭이라도 구해야 되겠죠. 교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잃어버린 영혼이 주께 돌아온다면 전어 당연히 우리가 구워야지요. 이런저런 어려움과 시험 때문에 교회를 떠난 성도가 다시 돌아온다 해도 우리는 전어를 자, 구워야 합니다. 다음 세대가 살아난다면 전어도 굽고 삼겹살도 굽고 일 등급 한우도 우리가 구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요즘에 전어 굽고 잔치한다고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교회로 찾아옵니까? 이런저런 문화행사도 하고 세상 해도 세상 사람들이 교회로 잘 찾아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더 좋은 것들이 많기 때문이죠. 그렇게 우리는 우리가 내 스스로가 우리가 전어가 돼야 됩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삶 안에서 그들이 돌아올 수 있다면, 자, 우리가 그물로 스스로 들어가지고 우리가 스스로 숯불 위에 올라가고 우리를 노릇노릇 구워서 맛있는 냄새를 우리의 삶 안에서 우리가 풍겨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요즘 교회들이 어떻습니까? 목회자들이 어떻습니까? 맛있는 냄새를 풍기기는커녕 탄내와 썩은 내를 풍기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돌아오기는커녕 오히려 떠나게 만드는 것이 지금의 우리의 모습입니다.
교회들마다 성도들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빵 공장에 빵이 없어진 것이죠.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에 없습니다. 복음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교회로 찾아오지도 않고 있는 성도들마저도 교회를 떠나는 것이 지금의 교회 현실이라는 것이죠. 몇 달 전에 저희 교회에 등록한 성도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삼십여 년 전에 저희 교회 고등부까지 출석을 하다가 성인이 되어서 객지로 나가서 직장 생활도 하시고 가정도 일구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익산으로 돌아오시게 되어 저희 교회에 다시 돌아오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시 돌아올 때 고민이 참 많았다고 합니다. 그동안 아내와 결별도 했고 직장도 옮겨야 했고 더 이상 객지에서 살기 힘들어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온 것이죠. 다시 돌아오는 게 쉽지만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가더니 그렇게 돌아왔냐? 어떻게 그런 꼴로 다시 돌아왔냐? 돌아오기 쉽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다시 청복교회, 저희 교회로 돌아온 것이에요. 청복교회 가면 살 수 있을 것 같고 위로받을 수 있을 것 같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희망 때문 아니겠습니까? 어쩌면 세상에서는 버림받고 외면당하고 손가락질 당할 수도 있지만 다시 돌아가도 그 모양 그 꼴로 돌아왔냐 라는 이야기도 들을 수 있겠지만 다시 청복교회로 돌아가면 위로받을 수 있을 것 같고 다시 희망을 찾을 수 있고 거기 가면 소망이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돌아온 거 아니겠습니까? 아직 청복교회는 빵을 굽는 냄새가 나서 아닐까요? 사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가 누구 때문에 구원받고 우리가 누구 때문에 천국 백성으로 우리가 살고 있습니까? 사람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셨기에 우리가 구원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우리도 누군가를 위해 기꺼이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 청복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살 때에 룻기 일 장 육 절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함을 세상 사람들이 주께 듣고 주께 돌아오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더 이상 교회 가면 빵을 먹을 수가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예수님이 느껴지지 않게 다 떠난다 할지라도 우리 교회에 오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다시 위로받을 수 있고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공동체로 우리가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청복교회 가면 복음으로 죄가 다 사라지더라.
죄 타는 냄새가 풍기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죄인들이 몰려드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세상의 풍조를 따라 풍랑 속에서 요동하고 있는 그들을 태풍의 눈으로 인도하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태풍은 요동하고 다 부시고 다 휩쓸러 가더라도 태풍의 눈은 여전히 안전하고 잔잔한 것처럼 지금의 교회와 이 시대가 요동치고 풍랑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청복교회에 오면 평온을 누릴 수 있고 잔잔함을 누릴 수 있고 참된 위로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우리가 세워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들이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꺼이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어떤 부분에 있든지 간에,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내가 교회의 얼굴이고 예수님의 얼굴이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말도 조심하고 행동도 조심하고 정말 더 축복된 말과 행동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여러분은 차에 에프엠 구십일 점 일 메가헤르츠 극동방송 스티커가 붙여져 있다면, 여러분 자동차에 여러분의 목에 십자가가 걸려 있다면 우리가 더 복된 말로, 더 양보함으로 더 선을 행하며 교회의 성도는 다르더라, 청복교회 성도는 다르더라, 우리가 그런 평가를 받으며 청복교회가 태풍의 눈과 같은 정말로 참된 위로와 평안을 누릴 수 있고 청복교회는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소문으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로, 영혼을 살리는 교회로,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로, 우리를 통하여 다시 라이브된 풀 한 포기 나지 않는 이 시대 가운데 다시 흉년을, 흉년을 만들어내는 그런 교회로 다시 세워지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